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좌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을 맞아 도민들과 고향을 찾는 귀성들께 도정 주요 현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공이오 에이펙 정상회의 준비 상황과 핵심 성과에 대한 경북의 비전과 제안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로 정상회의 개최 디 마이너스 삼십 일입니다. 정상회의장 국제미디어센터율은 구십팔 퍼센트 이상으로 완공과 동시에 안전점검과 시범 운영을 실시하겠습니다. 한류의 본고장 경북의 자부심으로 문화 에이펙을 만들고 대한민국 제이의 산업 부흥 이끄는 경제 에이펙이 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다하고 있습니다. 일천 개의 체크리스트와 수요자 중심 맞춤형 시나리오 점검을 통해 사소한 실수까지 놓치지 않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대한민국의 평화와 미래 번영을 위한 제안을 드립니다. 먼저 미중 정상회담 장소로 국립경주박물관을 제안합니다. 트럼프, 시진핑 두 정상 간의 만남과 회담, 그리고 극적인 합의에 이르기까지 글로벌 경제 안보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세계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역사적 장소는 대한민국 역사와 문화를 대표하고 가장 한국적인 아름다움과 문화유산을 선보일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삼십팔 년 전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서 이십 세기 후반의 국제 경제 질서가 형성되었던 것처럼 경주박물관에서 자유무역을 지향하는 새로운 경제 질서가 탄생하기를 기대합니다. 여기에 더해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국방위원장의 만남이 성사되어 한반도 평화시대를 개막하는 경주 빛들을 간절히 고대합니다. 다음으로 경북은 에이펙 핵심 의제인 에이아이 협력과 관련해서 인간 중심의 융합 에이아이 비전을 제시합니다. 지금은 에이아이 전성시대입니다. 경상북도는 대한민국 혁신정책을 추진하는 지방정부로 저출생과 지방소멸 극복, 균형발전과 행복 등의 방점을 두고 인간 생활 밀착형 에이아이 혁신을 확산을 주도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경북이 선제적으로 이끄는 저출생과 전쟁은 에이아이 돌봄 서비스 혁신으로 K-마 어서 대피와 열두 시간 <clears throat> 사전 대피 체계는 재난 대응 에이아이 모델로 발전시키는 등 경북형 인간중심 융합형 에이아이는 디지털 격차와 소외를 극복해 우리가 만들어가는 지속가능한 내일을 열겠습니다.
또한 지방정부 주도형 난제 해결 모델인 저출생과 전쟁을 기반으로 한 대한민국 인구변화 대응 규범 정립과 에이펙 글로벌 인구협력위원회 설립을 제안합니다. 경북은 작년 초 저출생과 전쟁 선포 이후 인구위기라는 국가적 난제 해결에 앞장서 왔습니다. 출산율과 혼인율 증가는 물론 중앙정부로부터 각종 평가와 상으로 인정받으며 지방정부의 전쟁과 같은 노력이 난제 해결의 솔루션이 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는 비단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에이펙 회원국 모두 고민하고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경북의 선도적 경험과 노하우가 전 세계에 큰 영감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회원국 간 인구변화 공동대응과 협력을 위한 에이펙 글로벌 인구협력위원회 설립과 대한민국 인구전략의 아태 전역 확산을 뒷받침할 국립인구정책연구원의 경북 설치를 함께 제안드립니다. 추석을 목전에 두고 도민께 산불특별법이란 선물을 드릴 수 있어서 참으로 다행입니다. 특별법은 국민적 성원과 정부 국회와의 협력으로 함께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며칠 전 브리핑을 통해 상세히 설명드린 만큼 자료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정부 지역공약과 국정과제 실현을 위한 경상북도 중점 추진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 삼월부터 지역 공약을 위해 시군, 연구원, 기업 등과 공동 협력해 왔으며 그 결과 대구 경북 신공항, 영일만항, 첨단산업과 주요 교통망 등 경북에 꼭 필요한 사업이 다수 반영되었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앞으로가 더 중요합니다. 공약과 국정과제가 빠른 시일 내에 실현될 수 있도록 도와 시군공한 연계 강화를 통한 체계적인 관리는 물론 정부의 균형 성장 전략인 오극 삼특에 맞춰 대구 경북 협력사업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민족 최대의 명절 한가위 도민 모두가 즐겁고 행복할 수 있도록 명절 종합대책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이번 추석 연휴는 긴 만큼 산불 피해 지역 주민과 저소득 취약계층에게는 따뜻한 온기가 더욱 필요한 시점입니다. 온기 나눔 릴레이 사업, 이동 클리닉 등 추석맞이 지원 정책을 확대 추진하고 어려운 민생 경제를 달랠 수 있도록 물가관리에 집중하겠습니다. 또 특별교통병 운영, 응급진료상황실과 비상진료체계 구축 등 교통의료 대책에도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경상북도는 언제나 도민 행복을 최우선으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길을 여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도민들께서는 경상북도를 믿고 가족, 친지, 친구분들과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언론인분들의 질의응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안을 하셔서 좀 다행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왜 이곳으로 제, 그 제안, 장소를 제안하시는지 그리고 그 정부와의 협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는지 좀 한 말씀.
어, 만찬장 장소 옮기는 가장 큰 이유는 정부가 바뀌면서 초청 인사, 그러다 보니까 장소가 좁아서 어, 옮기는 게 가장 큰 이유고, 그 다음에 뭐 화장실, 조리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청와대 영빈관에도 조리시설이 없습니다. 다 지역에서 호텔이나 가지고 와서 그래서 그 준비해서 뭐 데우고 하는 건 충분히 준비가 다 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는 제가 볼 때 좀 부족한 것 같고, 인구가 초청 인사가 많이 늘었다. 그게 가장 큰 이유고, 그리고 그 장소를 그렇게 잘 만들어 놨는데 국가 예산으로 팔십억이나 들어서 만들었습니다. 그 가보면은 그 전등이라든지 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한국 기술이 총 집합대가 해놨습니다. 그 좋은 시설을 그냥 놀리기는 아깝고, 또 미중 정상회담을 하면 세계 이목이 가장 집중됩니다. 사실 에이펙보다 그게 더 집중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세계인들은 에이펙에 대해서는 그렇게 관심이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그 미중 정상회담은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집니다. 그래서 그 장소에 우리 한국 문화가 넘쳐나는 경주박물관에 하면은 한국을 충분히 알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또 시설을 잘 해놓은 것을 활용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중앙정부에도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 미국 대사관이나 중국 대사관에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국회의장이 오셔가지고 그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방문해가지고 너무 잘 지었다. 그래서 에이펙이 끝나면은 십이월 십일일 날 국회의원들 모시고 거기서 행사를 많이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할 정도로 인정을 받았고, 총리도 며칠 전에 오셔가지고 그 현장을 보고 시설이 너무 좋다. 그래서 활용 방안을 찾겠다. 그런데 그 총리한테도 미중 정상회담을 개최해달라고 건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중 정상회담은 우리나라에서 건의를 한다고 결정되는 건 아니고 미국, 중국 자기들이 결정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신라호텔을 취소하는 걸 봤을 때는 신라호텔 시진핑 안 가면 여기서 회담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미중 정상회담이 에이펙 전에 삼십 일 날쯤이나 되거나, 안 그러면 에이펙 마치고 바로 되거나, 안 그러면 에이펙 기간 중에 양자회담이 많이 있으니까 양자회담을 하는 그 시간에 하거나 그럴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우리로 봐서는 미중 정상회담이 되면 만찬장보다 훨씬 더 의미가 깊다.
전 세계 이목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 이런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제안을 드렸습니다. 어, 미중 간의 이번 협상은 관세 협상이 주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사전 회담을 했기 때문에, 유럽에서 사전 회담을 했기 때문에 관세 관련의 협상이, 경제 협상이 주가 이룰 거고, 어, 안보 관련해서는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중국과 북한, 러시아가 엄청 더 가까워졌습니다. 과거에는 압력을 넣어서 비핵화해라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는데 그런 이야기들이 러시아 참전 이후에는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보에 관해서 직접 언급하는 것은 힘들 거 아니냐 이 생각이 들고, 다만 트럼프와 김정은 사이에 지금 어 제가 느낌은 어 조금 더 가까워지는 거 아니냐. 어 북한도 이제는 러시아, 중국을 완전히 끌어들였으니까 에, 거기에서 미국과 담판을 짓고 싶어하는 그렇게 아니겠느냐. 그래서 어, 경주의 빅딜이 안 되더라도 판문점이나 어디서 만날 가능성이 어, 있을 것 같고, 안 그러면 어, 트럼프 대통령이 뭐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조선업이 그 미국의 가장 큰 업인데, 제가 제안을 했었으면 윤 대통령한테도 원산에 현대중공업 하나 지어라. 그럼 원산에 지으면은 북한에서 미국 군함을 만들어준다. 그럼 미, 북한은 완전히 개방되는 겁니다. 그러면. 북한은 그 제안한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노벨상 하기 위해서는 디엠제트에 골프장 짓고 호텔 짓고 지뢰 작업, 작업하면 그 노벨상은 뭐 틀림없는 거 아니냐. 어, 그렇게 제안했는데, 그 플러스 원산에 북극 항로도 늘리고 하면은 그 현대중공업이 공장을 하나 지으면 남북 관계도 좋아지고 그것을 미국 군함도 만들 수 있으면 그게 엄청나게 파급 효과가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저들은 지금 김정은 보고 뭐 이래라 저래라, 김정은 우리 말을 안 듣습니다. 제가 안기부 오래 있은 그 경험을 봐서는 김정은은 한국을 우습게 생각합니다. 항상 자기들한테 아련하러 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도 가고 문재인 대통령도 가고 노무현 대통령도 가고 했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합니다. 그죠? 그자들은 이 경주 오락하면은, 그래서 내가 트럼프가 오락해야지 가능성이 있다. 우리가 오락하면 안 온다, 이 사람들. 그래서 아직도 그 배짱은 보통 배짱들 아닙니다. 자기들이 남한을 우습게 생각하고 자기들이 정체성이 있는 나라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로 봐서는 우리가 느낄 때는 그 인민들 다 국민들 다 굶어 죽이면서 그런 걸 한다는 게 참 조선시대 때도 쇄국정책 할 때도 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쇄국정책. 그래서 왕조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 젊은 사람이 어떻게 계승했을 때 우리 열한 살, 뭐 일곱 살 왕 이런 사람이 있었잖아요. 그래도 누가 그거 바꾸려고 생각 못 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 그래서 왕조가 더 강한 왕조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위주로 쇄국정책 했을 때 우리 위주로 다 했잖아요. 쇄국정책 했을 때. 그거 똑같은 거 아니겠나 그런 생각했어요. 예. 그래 이야기해서 상당히 신빙성이 있는 걸로 생각했는데 여러 가지 제안을 해도 러시아가 <clears throat> 호락호락하지 않아 가지고 지금 전쟁이 끝 안 나면은 푸틴은 전범이잖아요. 우리나라 오면은 그 불안하게 생각할 거예요. 우리가 뭐 조치를 뭐 그 국제 관례가 이제 있으니까. 그래서 아직까지 전쟁 이후에는 한 번도 에이펙을 참석 안 했습니다. 국제 행사에 참석 안 했습니다, 푸틴이. 그래서 전쟁이 뭐 오늘을 내일이라도 딱 끝나면 올 수 있겠지만 현재로 봐서는 제가 볼 때 불투명하다 봐야 되고, 김정은이도 어 우리가 아직 정식 초청을 안 했고 초청국은 다른 세 나라를 했는데 그 세 나라도 지금 참석이 쉽지 않은 것 같은데 그 참석을 우리가 초청을 해야 되는데 초청을 아직 안 된 상태고, 저는 우리가 초청하면 안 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트럼프가 그, 그 그때 뭐 빅딜 하려고 하다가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그 빅딜을 여기서 하면 안 되겠느냐 그렇게 요청을 해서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그 한미 정상회담 할 때 요청을 했잖아요. 그 북한에 골프장 짓고 호텔도 짓고 김정은이하고 빅딜 하는 초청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해놨기 때문에 트럼프 머릿속에는 그게 노벨상과 연계돼가지고 꽉 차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김정은은 경주까지는 안 하더라도 그 미국하고 북한하고 미북, 북미 회담은 가능성이 열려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에이아이 글로벌 인구협력위원회는 우리가 만들려고 제안했는데 에이아이 관련해서 그 서로 각국 에이펙 국가 간의 협력위원회 같은 거 만들어서 좀 도움이 되는 그렇게 하는데, 기술로 따지면은 미국, 중국이 에이아이는 다 그냥 휩쓸고 있는 거고 우리는 활용면이나 이런 데서 한국이 앞장서야 된다. 기술 개발에 있어서는 우리가 그 엄청난 기술이 앞서 나갔는데 활용하는 면에 우리 한국 사람들은 활용을 잘하기 때문에 에이아이 활용해서 인간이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하는데, 에, 오 부장 말씀대로 우리보다 못 사는 나라, 어, 후진국, 어, 중견 나라 이런데 우리가 협력해주는, 그래서 우리 경북에 센터를 두고 협력해주는 그런 걸 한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도움이 되는 것은 제가 다보스 포럼, 인구 삼만 명이 다보스에서 세계적 경제 포럼이 열리거든요. 우리는 경제 포럼보다는 문화 번영 포럼, 문화, 우리 문화 강국이기 때문에 그걸 만들어서 한류를 전 세계에 확산하는 그런 다보스 포럼 같은 경주 포럼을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고, 그 문화부가 금년도도 예산을 넣어서 준비 작업을 하고, 내년에는 국가 예산과 우리 지방정부 예산을 넣어서 정식적으로 출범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경주 포럼이 문화 관련, 문화 번성 관련해서 굉장히 전 세계에 도움이 되고 우리 또 한류를 전 세계에 확산하는 좋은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군공항은 그 이천이백, 이천팔백 킬로미터, 이천팔백 미터 이렇게 정해져 있거든요. 그런데 보통 삼천 미터 이상 돼야지 좀 큰 비행기가 뜬다. 이래서 삼천이백은 넘어서야 된다. 이래 돼가 있기 때문에 포항 경주공항을 좀 확장하면은 더 할 수 있는데, 포항에서는 지금 그 공항을 옮겨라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확장 이야기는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고, 그 대구 공항을 지금 우리 경북 의성으로 옮기잖아요. 그 공항을 활성화하면은 공항에서 경주까지 뭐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조금 더 걸리기 때문에 충분히 경주만 오는 게 아니고 관광 십 대 도시 하는 게 경주를 포함해서 경북 지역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대구 경북, 그래서 대구 경북 지역에 충분히 중간지대에 있기 때문에 그 공항이 세계적인 공항이 될 걸로 그렇게 생각합니다.